이천십구 년 한 음악 방송에서 발생한 투표 순위 조작 사건 역시 시청자들이 투표 결과에서 이상한 수치들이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것을 보고 의심을 하면서 시작됐습니다.
만약에 그런 시도라도 한다면
가짜 표들을 만들어 놓으니까 이 투표지들이 붙어 있는 것들이 많은데 얘들이 이걸 집어넣으면서 다 하나씩 떼버리는.
이 사람들 부정선거를 만약에 획책한다면
투표 용지가 아니에요. 용지가 문제 제기해야 되는, 왜냐면 접힌 자국이 없어. 용지는 하얀색 롤, 롤.
부정선거를 만약에 획책한다면 이 나라에서 살 수 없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과반수인 천 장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
재검에서 많은 증거가 쏟아졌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의 참정권을 짓밟은 그런
나라를 전복시킬 수 있는 거짓말이다라는 생각에.
And we have a media that doesn't report factual information is totally corrupted.
무려 재검표 과정에서 이백칠십구 건의 표가 뒤집어진 사례가 있었어요.
여기 글루건 보이시죠? 네, 글루건으로 고정을 합니다. 폭을.
증거가 구조적으로 이 대형 기관에 다 편재되어 있고 그 사람들한테 몰려있다.
모든 갖가지 증거를 종합해 볼 때 부정선거가 광범위하게 자행이 됐다 하는.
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가? 또 이런 일이 두 번 다시 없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 것인가?